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자주 사용하는 앱들은 스마트폰 홈화면 아래쪽으로 아이콘을 모두 5개까지 놓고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아이콘을 5개까지 놓고 사용하지만 여기에는 최대 9개까지 놓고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어떠한 앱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아이콘을 터치해서 실행하게 됩니다. 그런데 홈화면에 실행하고자 하는 아이콘이 바로 보이지 않으면 홈화면에 손가락을 두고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밀어서 다른 페이지로 이동해서 찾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자주 사용하는 아이콘이라면 페이지를 이동하는 것이 번거롭기 때문에 스마트폰 홈화면에 아이콘을 두고 사용하게 됩니다. 스마트폰 홈화면 아래쪽에 자주 사용하는 아이콘을 놓고 사용하게 되면 스마트폰 홈화면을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넘겨도 이 부분은 변동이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자주 사용하는 앱들은 이렇게 아이콘을 화면 아래쪽으로 배치하게 됩니다. 지금은 화면에 아이콘이 5개가 보이지만 여기에는 9개까지 앱의 아이콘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아이콘의 크기를 보면 5개가 있을 때와 9개가 있을 때는 아이콘의 크기가 차이가 있습니다. 아이콘의 크기는 상관하지 않고 이 영역에 여러 개의 앱의 아이콘을 넣고 싶다면 이번 영상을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갤럭시 스토어를 찾아서 터치합니다. 갤럭시 스토어 화면이 열리면 굿락 앱을 찾아 설치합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화면 아래쪽으로 설치 삭제와 실행 버튼이 보입니다. 화면을 열기 위해서 실행을 터치합니다. 화면이 지금처럼 표시되면 화면 아래쪽에 동의를 터치합니다. 화면을 끝까지 위로 올려줍니다. 화면 제일 아래쪽에 홈업을 터치합니다. 화면 아래쪽에 설치를 터치합니다. 설치가 완료되고 화면 아래쪽으로 설치 삭제라고 표시됩니다. 현재 열려있는 창을 닫아줍니다. 스마트폰 홈화면에 굿락 앱의 아이콘이 보입니다. 앞에서 설명은 갤럭시 스토어를 통해서 굿락 앱을 찾아서 설치했습니다. 굿락을 지원하는 제품은 갤럭시 스토어를 통해서 굿락 앱이 표시되고 앱 검색이 안되면 해당 제품은 지원하지 않는 모델일 수도 있습니다. 스마트폰 홈화면 아래쪽으로 자주 사용하는 앱의 아이콘을 모아놓기 위해서 굿락 앱을 이용합니다. 굿락 앱을 찾아서 터치합니다.
굿락 화면이 열리고 위쪽에 있는 홈업을 터치합니다. 홈업 화면으로 이동하고 지금은 사용 안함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해서 활성화로 만들어줍니다. 사용 중으로 바뀌고 바로 아래 홈화면을 터치합니다. 홈화면으로 이동하고 즐겨찾기 최대 개수 메뉴를 터치합니다. 지금은 즐겨찾기 최대 개수가 5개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손가락을 두고 위쪽이나 아래쪽으로 움직이면 숫자가 바뀝니다. 원하는 개수로 맞추고 오른쪽 하단에 적용을 터치합니다. 이전 화면으로 이동하고 화면을 닫아줍니다. 스마트폰 홈화면 위쪽에 아이콘이 2개가 있고 아래쪽으로는 5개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위에 있는 앱 2개도 자주 사용하는 앱이라면 화면 아래쪽에 5개가 있는 위치에 같이 모여있는 것이 더 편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위에 있는 아이콘도 끌어서 아래쪽으로 이동한 다음 손가락을 놓으면 아래쪽에 위치하게 됩니다. 앞에서도 설명했지만 화면 하단에 아이콘을 9개까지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아이콘을 7개만 넣었는데 아이콘의 크기가 5개가 들어갔을 때보다 더 작아졌습니다. 여기에 9개가 들어간다면 아이콘의 크기는 더 작아지게 됩니다. 크기와는 상관없이 홈화면 하단에 더 많은 개수의 아이콘을 넣고 싶다면 9개까지 넣어서 활용하면 됩니다. 크기가 너무 작다면 적절한 개수를 넣어서 활용하시면 됩니다.